오늘은 우리 황박 장군님 기념식에 왔습니다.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신 편은 아니고요. 조금 있으면 전라북도 지사를 비롯해서 익산시장, 또 각 국회의원들 다 모일 거라 합니다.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좀 모이고 있는 중입니다. 행사는 1시 30분에 시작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 웅치하고 이치 싸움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임진왜란때 대첩이었습니다. 만약 이 싸움이 승리하지 못했다면 우리 이순신 장군도 남해에서 굉장히 고생하셨을 겁니다. 지금 사람들이 점점 몰려들고 있고요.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. 지금요. 생각보다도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밖에도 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굉장히 오늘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은 참 드문 일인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지금 계속적으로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. 예, 아이고, 좀 기념이 더 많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